에스더 육 장. 그날 밤에 왕이 잠을 이룰 수 없으므로 역대의 기록을 가져오도록 명한지라. 신하들이 왕 앞에서 읽었는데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 했던 문지기이자 왕의 내시인 두 사람 즉 빅다나와 테레스를 고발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발견되었더라. 왕이 말하기를 이 일로 인하여 모르드개에게 어떻게 어떤 영예와 직위를 베풀었느냐 하니 왕을 섬기는 왕의 신하들이 말하기를 그에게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더라. 왕이 말하기를 누가 뜰에 있느냐 하니 그때 하만이 왕궁의 바깥뜰에 왔으니 이는 자기가 마련한 교수대에 모르드개를 매달기를 왕에게 구하려 함이더라. 왕의 신하들이 왕에게 고하기를 보소서 하만이 뜰에 서 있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기를 그를 들어오게 하라 하더라. 그리하여 하만이 들어오니 왕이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영예 주기를 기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하니 하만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왕이 나 말고 누구에게 영예 주기를 기뻐하랴 하고 하만이 왕에게 대답하기를 왕께서 영예 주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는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이 타시는 말과 왕의 머리에 쓰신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지극히 존귀한 고관들 중 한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어 그들로 왕께서 영예를 주기를 기뻐하시는 그 사람에게 치장하여 말에 태워 성읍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선포하기를 왕께서 영예 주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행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 왕이 하만에게 말하기를 너는 서둘러 왕복과 말을 가져가다가 네가 말한 대로 왕의 문가에 앉아있는 유대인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행하되 네가 말한 모든 것에서 전혀 빠짐없이 빠짐이 없게 하라 하더라. 그리하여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치장하여 말에 태워 성읍의 거리를 다니며 그 앞에서 선포하기를 왕께서 영예 주기를 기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행할 것이라 하였더라. 모르드개는 다시 왕의 문으로 돌아갔으나 하만은 자기 머리를 싸매고 슬퍼하며 급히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가 당한 모든 일을 자기 아내 세레스와 그의 모든 친구들에게 말하니 그의 현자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가 그에게 말하기를 만일 모르드개가 유대인이시라면 당신이 그의 앞에서 패하기 시작하였으니 그에 대하여 이기지 못하고 그의 앞에서 반드시 패하리이다 하더라. 그들이 아직 하만과 말하고 있을 때 왕의 내시들이 와서 서둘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마련한 잔치에 데리고 가니라. 아멘.